구독자님 안녕하세요. 다가오는 1193회차 로또 추첨일은 2025년 10월 11일 토요일입니다. 이번 회차는 평소보다 기운의 전환이 극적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수확과 결실의 기운이 극대화되며 숫자 속에 숨겨진 오행의 조화가 당첨 흐름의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띠에 따라 유리한 흐름이 갈리는 시점이기도 하죠. 저희 채널은 이번에도 풍수지리학, 명리학, 오행론, 통계 분석을 융합한 방식으로 1193회차만의 특별한 기운 흐름을 분석해 드립니다. 단순한 숫자 예측을 넘어 구독자님의 운과 흐름을 깨우는 해석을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번 주는 숫자 하나하나에 특별한 에너지가 담겨 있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에너지의 언어이기 때문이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매주 가장 빠르고 정확한 흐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운을 부르는 분석 여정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에너지의 파동과 우주의 흐름, 그리고 우리 삶의 방향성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번 1193회차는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점입니다. 그 흐름에 맞춰 조합들 속에서 오행의 균형을 고려해 고심 끝에 10개의 행운 숫자를 선정했습니다. 이번 주 구독자님의 흐름을 이끌어줄 행운의 숫자는 1번, 3번, 6번, 10번, 11번, 16번, 23번, 33번, 39번, 40번입니다. 이제 각 숫자가 가진 깊은 에너지와 기운의 해석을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1번은 모든 것의 시작을 상징합니다. 수의 기운을 품은 이 숫자는 지혜롭고 유연한 흐름을 만들어내며 특히 금기운이 강한 이번 회차와의 상생 구조 속에서 더욱 깊이 있는 판단력을 이끌어냅니다. 한 주의 첫문을 여는 숫자이자 내면의 목소리를 믿고 나아가도록 돕는 숫자입니다. 3번은 목의 기운을 대표하며 창조와 발현의 상징입니다. 아이디어와 열정, 그리고 자발적인 움직임이 중요한 시점에 매우 적합한 숫자이며 정체된 흐름을 깨고 뻗어나가는 용기 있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방향 전환을 앞둔 구독자님께 더욱 뜻깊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6번은 부드럽고 감성적인 수의 기운으로 인간관계와 감정의 흐름을 조화롭게 만듭니다. 감성적인 직관력과 배려심이 필요한 시점에 특히 유용하며 이번 회차의 금기운과 함께 깊이 있는 신뢰와 유연함을 동시에 가져다 줄 수 있는 조화의 숫자입니다. 10번은 현실을 안정시키는 중심의 기운, 토를 품고 있습니다. 안정과 실용, 계획된 실행력이 필요한 구독자님께 기초를 단단히 다져줄 숫자로서 흐트러진 에너지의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금기운과 상생하는 흐름 덕분에 더욱 강력한 안정감을 선사합니다. 11번은 단순한 수치를 넘어선 영적 기호, 일명 마스터 넘버로 불립니다. 수와 목이 함께 작용하는 복합적인 기운으로 내면의 직관과 감각을 깨우며 예리한 통찰을 통해 중요한 순간의 핵심을 짚어내게 도와줍니다. 이번 회차처럼 미세한 기운의 교차가 일어나는 시점에는 11번이 특히 더 빛을 발합니다. 16번은 내면의 변화와 성찰을 유도하는 에너지를 지닌 숫자입니다. 수기운을 중심에 두고 내면의 울림을 통해 외적인 행동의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변화를 앞두고 있거나 멈춰있던 흐름을 재정비하고 싶은 구독자님께 깊은 의미로 다가올 수 있는 숫자입니다. 23번은 목의 에너지가 가장 활발하게 작용하는 숫자 중 하나입니다. 목기운은 확장과 개척의 힘이기에 기존의 흐름을 바꾸고자 할 때 23번은 아주 강력한 조력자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 금기운과의 충돌이 도약으로 전환되는 흐름이므로 자신 있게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33번은 말 그대로 확장의 기운이 응축된 숫자입니다. 단순한 성장보다 주변을 이끄는 영향력과 추진력이 함께 깃든 숫자로 팀을 이끄는 리더나 새로운 방향을 만들어야 하는 위치에 있는 구독자님께 잘 어울립니다. 목기운의 확장성과 외향적 에너지가 이번 주 흐름과 잘 맞아떨어지는 핵심 번호입니다. 39번은 금기운의 정점을 상징합니다. 이번 회차의 중심 기운인 금의 본질을 가장 강하게 품고 있으며 수렴과 결실 그리고 결정의 기운이 모여 있습니다. 무언가를 정리하고 결론지어야 하는 분들께 39번은 마침표 같은 숫자이며 마무리의 지혜를 선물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0번. 이 숫자는 토의 성향을 품으면서도 묵직함을 지닌 안정적 에너지입니다. 특히 금기운과 매우 좋은 상생관계를 이루며 내면의 단단함과 외적인 지속성을 함께 담고 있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조용한 신뢰와 꿋꿋함, 그런 에너지가 필요하다면 40번은 강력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1193회차의 추천 번호들은 단순히 자주 나오는 통계적 수치가 아닌 각각 오행의 흐름 속에서의 균형과 보완, 그리고 지속 가능한 운의 연결을 바탕으로 도출된 행운수입니다. 특히 수기운과 금기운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중간중간 목기운이 뚫고 올라오는 흐름은 이번 주가 단순한 유지가 아닌 새로운 전환의 물꼬를 틀기 좋은 시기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공통 행운 숫자의 흐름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띠에 따라 각기 다른 에너지의 변화는 어떻게 다가올지 알아볼까요? 쥐띠 구독자님은 이번 주 내면의 흐름이 더욱 강하게 작용합니다. 수기운을 본질로 지닌 쥐띠는 금요일에서 토요일로 넘어가는 금생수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그대로 타고 가게 됩니다. 이번 주는 과한 움직임보다는 멈춰 있는 것, 내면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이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번호는 1번, 6번, 11번입니다. 조용하지만 강한 운의 흐름이 쥐띠 구독자님을 감싸고 있습니다. 용띠 구독자님께는 아주 든든한 한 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토의 기운을 본질로 타고난 용띠는 금과 매우 깊은 인연을 지녔습니다. 토생금, 금생수의 흐름이 이어지는 이번 회차는 용띠에게 계획을 실천하는 에너지를 강하게 불어넣어줍니다. 이럴 때일수록 확신을 가지고 전진하셔도 좋습니다. 추천 번호는 10번, 33번, 40번입니다. 중심을 잡은 채 앞으로 나아갈 때 기운은 따르게 됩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은 말 그대로 에너지의 중심에 서 계십니다. 원숭이는 금의 기운을 타고나며 이번 회차의 추첨일인 토요일과도 가장 밀접한 띠입니다. 금기운이 절정으로 치닫는 시점에 중심에 위치한다는 건 수많은 기운이 한 곳으로 모이는 흐름을 의미합니다. 단, 이럴 때일수록 오히려 간단하게 생각하는 것이 복을 부릅니다. 추천드리는 번호는 3번, 16번, 39번입니다. 숫자보다 자신의 흐름을 믿어보시는 한 주가 되길 바랍니다. 소띠 구독자님은 이번 주 약간 느리지만 안정적인 흐름이 감돕니다. 토 본기운을 가진 띠이기에 금과 조화롭게 흐르지만 지나치게 무거워질 수 있는 경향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융통성입니다. 고집을 조금만 내려놓는다면 더욱 큰 흐름이 열릴 수 있습니다. 추천 번호는 10번, 16번, 40번입니다. 단단하면서도 유연한 자세가 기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뱀띠 구독자님은 이번 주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조심해야 합니다. 화의 기운을 가진 뱀띠는 금과 상극입니다. 이럴 땐 감정보다는 이성, 직관보다는 분석이 필요합니다. 강한 기운이 부딪힐 땐 흐름을 비켜가는 지혜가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추천 번호는 6번, 23번, 33번입니다. 이 숫자들이 뱀띠 구독자님의 불필요한 분산 에너지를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말띠 구독자님 역시 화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띠입니다. 이번 회차처럼 금기운이 강한 주간에는 자연스럽게 속도가 줄어들고 답답한 흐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필요한 건 멈춤이 아니라 조율입니다. 감정이 아닌 목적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추천 번호는 1번, 3번, 16번입니다. 중심에 머무르는 감각이 말띠 구독자님을 지켜줄 것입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은 이 시기를 도전의 순간으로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의 기운을 지닌 호랑이띠는 금기운과 충돌하는 구조이지만 그 충돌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새로운 돌파구를 만드는 기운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럴 때는 숫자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추천 번호는 11번, 23번, 33번입니다. 기운을 곧게 뻗되 너무 힘주지 마세요. 토끼띠 구독자님은 호랑이띠와 같은 목의 기운이지만 훨씬 더 섬세하고 내향적인 흐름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는 타인의 흐름보다 자신의 직감을 믿고 소소한 행동 하나에 더 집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무리한 확장보다 작지만 정확한 선택이 필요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6번, 39번입니다. 겉보다 속이 강한 숫자들이 토끼띠 구독자님의 감각을 지지해 줄 것입니다. 양띠 구독자님은 토의 기운을 지닌 부드러운 에너지를 가진 띠입니다. 이번 주의 금기운과 상생관계를 이루기에 흐름 자체는 좋습니다. 다만 마음속에서 계속 미루게 되거나 결정이 지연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결단의 시점입니다. 추천 번호는 10번, 23번, 40번입니다. 이 숫자들이 양띠 구독자님의 느릿한 흐름에 속도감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개띠 구독자님은 이번 주 다소 갈등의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토기운이 중심에 있으나 주변의 금기운과 충돌하는 지점에서 스스로 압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완벽을 내려놓는 순간 흐름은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추천 번호는 1번, 10번, 16번입니다. 부족함을 채우기보다는 이미 충분한 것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돼지띠 구독자님은 수기운과 금기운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흐름에 있습니다. 외부의 영향을 자연스럽게 흡수하며 유연하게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주간입니다. 무리하지 않아도 될 만큼 흐름이 좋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선택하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됩니다. 추천 번호는 3번, 6번, 11번입니다. 이번 주의 흐름을 가장 자연스럽게 타실 수 있는 띠이기도 합니다. 닭띠 구독자님은 금의 기운을 본질로 지녔기 때문에 이번 회차의 에너지 중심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이런 시기엔 지나치게 기운이 몰리면서 오히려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균형이 핵심입니다. 욕심보다 안정, 과감함보다는 절제가 필요한 한 주입니다. 추천 번호는 33번, 39번, 40번입니다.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숫자들로 흐름을 정돈해 보세요. 띠별 기운의 흐름은 숫자보다 더 정교한 감정의 파도와 닮아 있습니다. 이번 주 구독자님의 띠가 보내는 메시지를 잘 살펴보시고 숫자와 함께 에너지의 조화를 이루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번 주의 강력한 길일과 행운 시간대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운은 항상 흐르며 특정한 시간대와 날짜에 따라 그 흐름은 더 강해지거나 약해집니다. 이번 1193회차는 금기운이 강한 토요일 추첨이며 음력상 가을의 수렴과 결실이 집중되는 주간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행운의 문이 열리는 정확한 시간대와 방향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주 가장 강력한 길일은 바로 10월 10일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음양의 흐름에서 금기운이 최고조에 이르며 금요일이라는 요일 자체도 금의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이날 특히 강한 시간대는 오후 5시부터 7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은 수기운이 급상승하는 시점이기도 하며 금생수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구독자님의 직관이 가장 예민하게 작동하는 때입니다. 로또 용지를 구매하거나 번호를 최종 확정짓는 행동은 이 시간에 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길일은 추첨 당일인 10월 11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기운이 정체되기 직전 가장 안정적이고 조율된 에너지가 형성되는 때입니다. 로또 번호를 다시 정리하거나 이미 산 로또를 서쪽이나 북서쪽 방향에 놓는 것이 매우 길한 행위가 됩니다. 또한 잠시 명상을 하며 마음속 흐름을 정리해 보시는 것도 행운의 파동을 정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추천 시간대는 10월 12일 일요일 오전 7시부터 9시 사이입니다. 비록 추첨은 끝났지만 이 시간대는 일주일 중 기운이 반전되는 시점으로 복귀의 흐름을 타기에 적합합니다. 당첨 여부에 상관없이 이 시간대의 결과를 바라보고 다음 회차를 준비하시면 기운의 연속성이 끊기지 않고 이어집니다. 이제 중요한 피해야 할 시간대와 방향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중 가장 피해야 할 시간대는 10월 9일 수요일 오후 6시부터 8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화극금의 에너지가 정면 충돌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직관이 흐려지고 감정적인 판단 실수가 많아질 수 있으므로 로또 관련한 행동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향적으로는 남쪽 방향이 금기운과 충돌하기 쉬운 방향입니다. 로또 용지나 봉투는 되도록 서쪽, 북서쪽 또는 북쪽 방향에 보관해주세요. 특히 금기운과 수기운이 만나는 북서쪽은 이번 회차에서 가장 좋은 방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의 행운 색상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금기운이 중심을 이루는 주간인 만큼 흰색, 은색, 회색, 그리고 수기운을 돕는 남색, 검정색 계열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은색 지갑에 로또 용지를 보관하거나 남색 봉투에 넣어 북서쪽 방향에 두는 행동은 작은 풍수 실천이지만 매우 강력한 행운의 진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행운은 우연이 아니라 준비된 자에게 다가오는 흐름입니다. 이제 그 흐름을 더 강하게 만드는 풍수 실천 팁 3가지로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회차는 기운이 집중되는 가을의 절정 시기입니다. 그만큼 풍수적으로도 정밀한 실천과 공간의 정돈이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번엔 구독자님께 기존과는 조금 다른 특별한 풍수 실천 팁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작은 어항 또는 수조 설치입니다. 물이 흐르는 공간은 재물운이 모이는 자리입니다. 작은 유리 어항에 건강한 금붕어나 베타 한 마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수의 기운이 강화되고 금생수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물의 청결과 기포의 순환입니다. 탁한 물은 기운을 막아버립니다. 두 번째는 모란꽃이나 해바라기 그림 활용입니다. 모란은 고귀함과 부를 상징하고 해바라기는 돈을 부르는 그림으로 오래전부터 쓰였습니다. 이런 그림을 집의 서쪽 벽이나 현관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위치에 걸어두면 재물의 흐름이 문을 통해 들어오는 것을 도와줍니다. 특히 황금빛이 강조된 해바라기 그림은 금기운과의 조화를 일으켜 번호 선택에도 예리한 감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세 번째는 화장실 정리정돈입니다. 화장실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대표 공간이기에 늘 청결을 유지하고 특히 습기 제거와 냄새 관리, 환기가 필수입니다. 이 공간을 깔끔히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새는 복의 기운을 막고 당첨의 운을 집안에 머물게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식물 하나를 놓거나 은은한 방향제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이번 회차에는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공간과 사물, 에너지의 흐름을 조화롭게 연결하는 풍수적 감각이 핵심이 됩니다. 무의식 속까지 운을 흘려보내는 행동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1193회차의 흐름은 단순한 숫자 배열 이상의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가을의 기운이 절정을 이루는 시점에 금과 수의 에너지가 교차하며 숫자 하나하나가 가진 파동도 함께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단지 숫자를 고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를 읽고 흐름에 맞는 방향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 흐름은 구독자님 각자의 띠와 기질, 그리고 삶의 자리와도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번호는 기억 속의 상징이며 그 기억은 다시 선택의 순간을 이끌어줍니다. 이번 주 선택하신 숫자가 단지 우연의 결과가 아니라 구독자님의 감각과 흐름이 만든 하나의 결정체라는 것을 믿으셔도 좋습니다. 숫자는 언제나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고 오늘도 그 언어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았을 뿐입니다.
당첨이라는 결과는 운명처럼 찾아오기도 하지만 그 운명을 끌어당기는 준비는 언제나 지금 이 순간부터입니다. 이 흐름을 마음속에 담아 다가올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로 흐름을 함께 이어가 주세요. 그 클릭 하나가 기운의 흐름을 바꾸는 시작이 됩니다. 구독은 매주 빠르게 띠와 오행, 풍수 흐름을 반영한 분석을 받는 통로이며 좋아요는 구독자님의 기운을 더욱 밝게 만드는 조용한 응원이 됩니다. 띠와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구독자님만의 더 깊은 흐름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새로운 에너지 분석과 기운 해석으로 숫자 너머의 의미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가능성의 지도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그 지도가 특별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사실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